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요일이고 지금 강습 받고 돌아오는 길입니다. 오늘부터 재등록 기간이어가지고 마치고 재등록을 했어요. 재등록하는데 모니터에 이제 기초반이 아니라 초급반 이렇게 써 있어가지고 아, 드디어 이제 올라가는구나, 평영을 배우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기대도 되고 설레기도 하고 네, 걱정도 큽니다. 그래도 기초반에서 3개월 동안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선생님이랑 헤어지는 것도 좀 아쉽고 같이 했던 분들 중에 아직 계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분들이랑 수업 같이 못 받는 것도 좀 아쉽고 네, 아쉬운 마음도 크네요. 네, 그래도 어쨌든 이제 일주일 남았으니까 마무리 잘 하고 7월부터는 또 재밌게 초급반에서 평영 배우고 네, 그래야겠죠. 그리고 오늘 평영 하는데 같이 하시는 분들, 아, 평영이란다. <laughs> 배영하는데 같이 하시는 분들이 저 폼 예쁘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주 부끄럽지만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수업 마치고 선생님께서도 저 이렇게 툭툭 치시면서 아주 일취월장했다고 칭찬을 해주셔서 네, 기분이 아주 좋았어요. 부끄럽지만 칭찬을 받는다는 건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나이 들어서는 칭찬받을 일이 별로 없는데 여기서 칭찬 많이 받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고 네, 그래서 긍정의 에너지를 뿜뿜 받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아, 그리고 어제 수영복이 왔어요. 왔어. 그래가지고 이제 설레는 마음으로 이제 시착을 해봤어요. 제가 한 치수 작은 걸로 시켜가지고 안 들어가면 어떡하나 꺼냈는데 수영복이 너무 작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들어가면 어떡하나 약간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들어는 갔습니다. 그래서 수영복은 들어가면 맞는 거라고 그래가지고 뭐 물에 들어가고 좀 수영하고 그러면 늘어날 거니까 네, 그래서 오늘 이제 강습 때 개시를 했죠. 원래 개시한 날은 수영이 되게 잘 되고 기분 좋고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수영을 재밌게 할 수 있었고, 아, 이게 어깨 썰리는 기분이 이런 거구나 라는 거를 네, 알게 됐죠. 그래도 어쨌든 수영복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네, 열심히 또 입고 열심히 수영하고 그래야겠어요. 네, 그러면 저는 내일 자유수영 때 또 인사하러 올게요. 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